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마작의 역, 그 중에서도 탕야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탕야오란 이름만 들었을 때는 이름이 뭐 저렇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어려워 보이지만은 사실상 마작에서 가장 간단한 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존에 얘기했던 거를 계속해서 복습해 봅시다. 마작의 진행 방법이라는 거는 저희가 13장의 패를 가지고 요걸 보고 저희가 배패라고 부르게 되죠. 그 다음에 한 장의 패를 더 가져와서 그걸 보고 저희가 쯔모 또는 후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특정 조건을 만족시키는 상태로 마작에서의 족보, 즉 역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머리 한 개와 몸통 4개를 완성시킨다. 그래서 그 직전 상태를 텐파이, 그리고 이를 완성시키는 것을 화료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탕야오에 앞서서 저희가 이야기할 것들이 좀 몇 개씩 있어요. 자, 먼저 마작의 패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총 9개, 그러니까 만수 9개, 통수 9개, 그리고 삭수 9개, 그리고 자패 7개, 이렇게 해서 총 34종류, 그리고 각 패가 4개씩 있어서 총 136개가 있습니다. 이때 이 마작패를 구분하는 거는 패의 종류에 따라 구분할 수도 있고요. 또는 패의 숫자에 따라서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먼저 패의 종류에 따라 구분하는 거는 기존에 저희가 패에 대해서 처음 이야기를 할 때 말했던 만수, 통수, 삭수, 그리고 자패로 구분하는 거예요. 자, 만수는 여기 보이는 1만에서 9만까지 이렇게 만수가 있고요. 통수도 이 동그라미 개수에 따라서 1통부터 9통까지 있게 됩니다. 삭수도 역시 이 대나무 개수에 따라서 1삭부터 9삭까지 있게 되고요. 자패는 동남서북, 그리고 백, 발, 중 이렇게 7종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분 방법 외에도 다른 방법이 있어요. 바로 요렇게 구분하는 겁니다. 표가 처음 보는 표라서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차근차근 이해를 하면은 아까랑 똑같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가장 큰 구분 기준은 바로 자패. 저번에 봤던 한자패죠. 그리고 수패, 숫자로 이루어진 패입니다. 자패는 이 사풍패, 동남서북을 따로 이름을 지어서 사풍패라고 부르고요. 그 외에 나머지 백발중을 삼원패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수패 중에서 양 끝에 있는 패, 즉 1만, 9만, 1통, 9통, 1삭, 9삭을 따서 노두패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개를 합친 것을 요구패라고 부르게 돼요. 그리고 그 요구패를 제외한 나머지 패를 중장패라고 부르게 됩니다. 구분 방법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설명만 들어보면은 사실 요것만 거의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 그냥 자패랑 19 다 빼고 2에서 8까지의 숫자만 다 넣으면은 중장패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탕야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탕야오라는 거는 중장패로만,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2에서 8까지로의 숫자로만 머리 1개랑 몸통 4개를 만들면은 생기는 역입니다. 그래서 탕야오는 이 멘젠, 후로를 하지 않거나 또는 후로를 하거나에 대한 여부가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역이기 때문에 이제 2에서 8까지 숫자만 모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실제로 예시를 볼게요. 자, 첫 번째 손패입니다. 역이 있을까? 그리고 그 대기는 무엇일까? 입니다. 자, 일단은 숫자를 봤을 때 2에서 8까지밖에 숫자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탕야오라는 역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대기를 볼 건데요. 대기 보기 위해서는 이제 머리 하나랑 몸통 4개를 찾아야겠죠. 머리는 이렇게 있습니다. 머리 하나. 그리고 몸통을 나머지 찾아볼까요? 몸통 1, 몸통 2, 그리고 몸통 3, 그리고 몸통 4를 여기에서 만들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몸통 4를 만들기 위해서는 사이에 끼어있는 5만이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하, 요거는 탕야오라는 역이 있고 그 대기는 가노만 대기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예요. 이번에는 치, 후로를 했네요. 육삭을 삼각에서 받아왔습니다. 자, 이때도 역이 있을까? 그리고 그 대기는 무엇일까? 입니다. 자, 몸통 한번 찾아볼까요? 1, 이쪽에 가장 보이는 2, 그 다음에 3, 4. 머리가 없죠? 그러면은 아하, 이거는 머리를 기다리는 8통 대기군. 즉, 여기에 여기 있는 거는 바로 탕야오라는 역이 있고요. 그거의 대기는 바로 8통 단기 대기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조금 특이 케이스가 있어요. 저희가 블록을 요렇게랑 요렇게 나눴을 때 8통이 되지만은 한번 요렇게 나눠볼게요. 요렇게랑 요렇게 나눠볼 때는 요거에 대한 단기도 되죠. 오! 단기인데 대기가 추가되었어요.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대기를 추가해 볼게요. 색깔을 다르게 해서 요렇게 나눌 수 있지 않을까요? 2, 3, 4 따로, 6, 7, 8 따로. 그러면은 5통을 기다리는 5통 단기도 되어버립니다. 오! 단기인데 대기가 추가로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아하, 요 패의 대기는 단기 대기이지만은 실제로는 대기가 2통과 5통, 8통이다. 즉, 이 대기는 조금 특이한 대기다 라고 해서 요 대기를 노베탄 대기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단기긴 단기이지만은 실제로는 요거가 대기가 엄청 많다. 즉 2통, 5통, 8통을 기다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것도 역시 후로를 했네요. 이제 2, 3, 4는 치를 했고요. 또 6통은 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몸통이 확실하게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또다시 보이는 몸통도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머리 하나랑 몸통 하나를 만들어야 되는데 요거를 형태를 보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요렇게 먼저 쪼개는 겁니다.
자, 666을 하나의 몸통으로 봤을 때는 요거는 아하! 5통? 아니 5만 단기대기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머리가 없잖아요. 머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제 5만 단기대기가 될 텐데, 그런데 요거 말고도 바로 요렇게 쪼갤 수가 있겠죠. 얘를 몸통이 아니라 머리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5, 6 쪽에서 바로 몸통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4, 7만 양면대기가 될 겁니다. 오! 단기대기도 되고 양면대기도 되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요 대기를 저희가 복합대기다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손에 이렇게 5, 6, 6, 6 형태가 있을 경우에는 5만 그리고 4, 7만 양면대기가 되는 복합대기가 되는 요런 특이한 케이스고요. 그리고 요거에 대한 역은 당연히 계속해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바로 탕야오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탕야오에 대한 기본적인 규칙, 그리고 그 탕야오를 만족시켰을 때 대한 여러 가지 대기를 한번 다뤄봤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녹화를 마무리할게요.